경쟁자는 늘어나고 단가는 하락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나가려면은 영업을 해야 되겠죠. 영업을 이번에 그 전단지를 좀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해서 한 면으로, 뒤에는 없고, 이 전단지의 활용도는 그 부동산 원투룸 전문, 제가 원투룸 전문 이사니까는 원투룸 전문 부동산으로 전단지를 쫙 한번 돌려서 또 소개를 받아야죠. 소개시켜주면 소개료도 줘요. 많이는 못 드리지만. <laughs> 요거는 제가 디자인한 그 명함이고요. 당근마켓 느낌으로 디자인을 한번 해봤습니다. 색감하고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이건 게 지금 한 삼천 매 정도 만들었고요. 그리고 요거 부동산에 비치할 명함 거치대 이렇게 해서 딱 놓으면은 아주 한 장씩 뽑아가게 좋게 이것도 이제 쿠팡에서 주문을 했고요. 또 전단지에다가 명함을 이렇게 지금 연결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혼자 하려니까 뭐 엄두가 안 나네요. 그래서 내일 그 알바 한 명을 해서 같이 작업을 할 겁니다. 이거는 전에 만들었던 명함인데 오징어 게임 명함이에요. 요즘 또 오징어 게임 쓰리가 개봉돼 갖고 아주 타이밍이 좋네요. 원투콜과 이사 게임 하실래요? <laughs> 수백 군데, 최소한 뭐 몇백 군데는 부동산이 너무 많아갖고 최소한 뭐 삼사백 군데, 오백 군데라고 보면은 오백 군데를 돌려갖고 목표는 다섯 곳, 다섯 곳을 단골을 만드는 겁니다. 일 퍼센트죠, 일 퍼센트. 오백 군데 돌려갖고 다섯 군데라면은 일 퍼센트예요, 일 퍼센트. 일 퍼센트만 응답을 해주고 제 팬이 되어 주신다면은 저는 만족합니다. 왜 일 퍼센트냐? 다섯 군데죠. 부동산이 다섯 군데. 다섯 군데에서 한 달에 두 곳만 소개시켜 주시면은 한 곳, 하, 한, 한 달 동안에 열 곳에 고객님, 열, 열 분의 고객님을 더 만나는 거죠. 현재보다. 그렇게 되면은 지금 만약에 제가 한 달에 스무 고, 스무 번을 이사를 한다 치면은 다음부터는 열 곳이 늘어나서 삼십 번에 이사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은 그냥 순수하게 한 집 원룸을 해서 그냥 최저로, 최저로 따져갖고 십오만 원이다. 매출이. 원룸, 풀옵션 원룸, 그냥 십오만 원. 이십만 원도 아니고, 이십오만 원도 아니고, 그냥, 그냥 최저 십오만 원 하면은 백오십만 원의 그 매출이 더 늘어나는 거죠. 백오십만 원의 매출. 나의 노력으로, 나의 노력으로. 그리고 저를 택해주신 고객님한테 최선을 다해서 이사 서비스를 하면은 또 소개시켜준 부동산도 제 팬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잘해줬으니까 제가 고객님을.
그러면은 성공이죠. 왜냐면 이 전단지 가격 이거 몇 부예요? 이거 만 부인가? 전단지가 몇 부요? 까먹었네요. 팔천 부인가? 이건 만 부인가? 그거 하는데 뭐 십만 원, 십만 원? 뭐 그쪽 저쪽 들었죠. 그러면 뭐 투자 대비 훨씬 이득이죠. 물론 제가 그만큼 몸을 쓰고 힘이 들겠지요. 그런데 힘이 안 든 게 요즘 어떤 일이 있을까요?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. 힘 안 든 거. 뭐 코인? 주식? 뭐 온라인 셀러? 무슨 뭐 스마트 스토어 자동화 수익? 그런 건요. 아, 물론 도전하는 것도 좋지만은 개소리예요, 개소리. 도전해봐, 도전하십시오. 제가 뭐 말리는 건 아닌데. 아, 성공하면야 당연히 좋지요. 그런데 일단은 현실적으로 좀 생각을 해서, 특히 저 같은 이 이사업, 용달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 잘 못해요. <laughs> 열심히 일 많이 따서 열심히 고객님들한테 최상의 서비스를 해주면 만족입니다. 그나저나 이거 스피드가 안 나네, 혼자 하니까. 뭐 그래도 오늘 두 곳을 이사를 했는데 뭐 일찍 끝났어요. 첫 번째 이사는 양, 한쪽은 엘리베이터, 한쪽은 계단 작업. 그런데 이제 그 풀 옵션인데, 어, 아가씨 부모님들이 다 오셨어요. 그 멀리 인천에서 이사를 도우시고 따님을 보시려고 인천에서 오셔갖고 같이 도와주셨어요. 그래서 오전에 이제 여덟 시에 가서 열 시 반에 끝났죠. 오전엔. 오전에 열 시 반에 끝나고, 그리고 이제 열두 시에, 열두 시에 이제 원룸 이사인데, 우리 고객님이 이제 여친이랑 둘이 사시는데 살림을 전부 다 일 층으로 그 내려놓으신대요. 그래갖고 단순 운송만, 그냥 저는 이제 용달차로 실어주고 운송해주고 물건 고객님 살림을 밑으로 내려드리는 것까지 그러니까 단순 운송이죠. 용달차 렌트 개념이에요. 그거 오만 원 받고 사십 분 만에 끝냈어요. 중간에. 아주 좋죠, 조합이. 그리고 마지막 이제 한 시에 또 원룸 이사. 요번에는 마지막 이사는 올해 갓 스무 살 되신 여성 고객님이에요. 그러니까 뭐 풀옵션에 사시고 이제 갓 사회 초년생이고 하셔갖고 본인 말, 고객님 말로는 박스가, 박스로 따지면은 한 네다섯 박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아무리 짐이 없어도 저는 네다섯 박스 살림을 지금껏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가서 보니까 제가 블로그에도 이제 올려드렸는데 한 열두세 박스 나오죠. 당연히 아무리 살림이 없다고 해도. 제가 아가씨가 너무 미안해 하더라고. 그런데 제가 뭐 추가 요금을 많이 받겠습니까? 이제 갓 사회 초년생이신데 삼 층 계단에서 삼 층 계단으로 같이 포장하고 같이 날르고 같이 으쌰으쌰 하고 그러한 조건으로 해서 진행을 해드렸지요. 그것도 뭐 두 시간 만에 끝났어요. 살림이 없으니까요. 아가씨가 얼마나 더 드릴까요? 너무 미안해갖고 자기 본인 말씀하신 거에 두 배 이상의 살림이 나왔으니까 만 원만 더 달라 그러지. 오늘 막걸리 값이나. <laughs> 원래는 한 사, 오만 원 더 추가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. 오늘 또 토요일이고 해서 이따가 로또 복권 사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만 원 더 받아갖고 그 로또 복권 사야죠. 고객님, 제가 지금 약속 드릴게요. 그걸로 만약에 일 등이 되면은 제가 일억 드리겠습니다. 일억. 약속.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일이 일찍 끝나갖고 작업 좀 하는 거예요. 음, 허리는, 허리는 좀, 허리랑 팔은 좀 아픈데 그래도 버틸만 합니다.
요거 오늘 내일 작업 좀 하고 월요일날 이제 제가 한 분을 섭외를 했어요. 한 분을 섭외를 해서 이 작업 좀 마무리 좀 하고, 그 다음에 월요일날 한 세네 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저하고 같이 부동산 영업을 할 분을 제가 게스트를 섭외를 해놨습니다. 어마어마하신 분이에요. 그분 오시기 전에 제가 좀 미리 좀 만들어 놔야죠. 이쁜가요? 한 시간 동안 앉아서 했더니 허리 아프네요. 어우, 보통 일이 아니네요. 그래도 많이 했네요. 만족합니다. 오늘 작업, 오늘의 사전 작업. 열심히 일한 자예요. 이번에 로또를 맞춰라. 어휴, 오늘 토요일이니까 또 내가 아끼는 로또 볼을 통해서 번호를 추첨해 봅시다. 이렇게 탁구공 마흔다섯 개를 사갖고 번호를 다 써놨어요. 마흔다섯 개. 일 번부터 마흔다섯 개. 이 안에 여섯 개 공이 분명히 이번 주에 일 등 번호입니다. 그거를 잘 골라야 돼요. 어우, 이번에 느낌 좋은데요? 꼭꼭 숨어 있었네, 번호가. 번호가 꼭꼭 숨어 있네요. 안, 안 나오려고, 번호가. 제발 나와라. 좋은 번호 나와라, 좋은 번호. 어, 좋은 번호가 어디에 숨었나? 네 네 개. 어, 사십 번째, 사십이 강, 사십사 강 나왔네. 자, 마지막 하나. 어, 얘는 뭐 촉감이 좋다. 촉감이 좋아요. 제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는 이것도 이렇게 비치는 데다가 잘 적겠습니다. 일 등 돼서 만나요.